자, 반갑습니다. 전 영어교육의 인생을 건 윌리엄입니다. 오늘은 윌릭스 그래머 조동사 2강 may와 might 그 해석 강좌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엔 저희가 서법 조동사 may, might에 관한 문법 사항들을 자세히 좀 다뤄보았는데 이번 시간에도 역시나 그 문장을 보면서 빠르게 그 문법 사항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14번입니다. 지미, may I have a word with you? 정도가 되는데 우선은 의문문이 맞겠죠. 예, 지미야, 지미야, may I, 그러니까 조동사, 주어, 동사가 되겠고 이 타동사에 해당하는 목적어 a word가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with는 전치사, 그에 해당하는 목적어, 뭐 이 정도로 우리가 분석을 할 수 있는데 아싸리 지금 여기 나와 있는 have a word 있죠. 이 have a word with 정도의 표현은 한 번에 외워주시는 것이 참 좋습니다. 의역하면은 목적어와 대화를 나누다 정도의 뜻이니까 이거는 그치, 내가 너와 대화를 나눌 수 있을까 정도로 하시면 되겠죠. 예, 해석 정도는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지금 물어보고 있죠. 지미야, 내가 너와 어느 정도 대화를 좀 나눌 수 있을까? 라고 허락을 구할 때 있지 않습니까? 그때는 저희는 그치, 조동사 may를 쓴다. 다음에요. 15번입니다. Good job. 좋습니다. You may go now. 당신은 지금 가도 좋죠. 라는 말인데 여기에서 may는 그쵸, 역시나 위에 있는 의문문과 같이 허락의 의미를 갖고 있다 정도로 알아주시면 되겠고 해석해보면 잘했습니다. 당신은 go now. 지금 가셔도 좋습니다. 정도가 되겠죠. 이 정도는 여러분들 제가 학생들에게 많이 말하죠. 다 했으니까 가도 좋아. 그럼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죠. 자, 다음에 16번입니다. I may have to move to New York for my job 정도가 되는데 자, 여기서 I가 나오고 may가 나오는데 여기서 지금 이 may가 그쵸, 대표적인 may의 뜻이다. 가장 흔히 쓰이는 may의 뜻이다 정도로 파악을 좀 해주시면 되겠죠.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서 may는 할지도 모른다, 즉 약한 추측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 뜻입니다. 그대로 한번 읽어보면은 자, 여기에서 할지도 모르는데 have to는 우리가 나중에 좀 배우겠지만 해야 한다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섞어보면은 해야 할지도 모른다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해야 할지도 모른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move to는 전근 가다, 뭐 이사 가다, 뭐 이민 가다 뭐 다 괜찮은데 나는 뉴욕으로 전근 가야 돼요. 이것은 문맥상 제가 전근가다로 읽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쵸, for my job이 나왔죠. 내 직장을 위해서가 되겠죠. 이해되시냐? 뭐 출장 가다 하셔도 되겠고 뭐 이사 가다도 뭐 상관없을 것 같지만 뭐 전근 가다 그 의미가 오시리라 생각이 좀 듭니다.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 I may have to, 그래서 나는 해야만 할지도 모르는데 가야만 할지도 모르죠. 엄밀히 따지자면 여기에서 그쵸, I가 주어가 될 거고 may부터 move까지가 술어 동사다 이렇게 취급을 해주시고 나중에 좀 더 자세히 다루겠지만 여기에서 may는 조동사고요. 그리고 편의상 have to도 우리는 조동사로 여깁니다. 그리고 나서 본동사는 move가 되겠죠. 되었습니까? 자, 그래서 나는 뉴욕으로 가야만 해, 가야만 할지도 몰라가 되겠고 내 직장을 위해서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좋습니다. 다음에 17번 I might see him this afternoon 정도가 되는데 여기서는 살짝 별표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수업 시간에도 한번 말씀 좀 드렸지만 우리가 흔히 might라고 얘기를 한다면 may의 과거형이라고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 맞습니다. may의 과거형 might가 맞는데 이것을 해석상 여러분 위에 있는 may가 할지도 모른다니까 might를 했을지도 모른다 막 이런 식으로 읽어간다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그건 아닙니다. 그죠? 무슨 말이냐? 형태상 과거형은 맞지만 충분히 이 might를 통해서 우리는 그치, 미래나 현재 또한 나타낼 수가 있다고요. 무슨 소리냐면 이 might라는 것은 may보다 조금 더 약한 표현이다 라는 것 뿐이지 시제 또는 그 시점상으로 과거를 의미치는 않는다고요. 무슨 말이냐면 나는 보아야 할지도 몰라. 누구를요? 그쵸. 그를 나는 보아야 할지도 몰라. 이 정도의 해석이죠. 언제요? 이번 저녁에 정도의 뜻이지 않습니까? 되셨습니까? 또는 이번 오후에 이렇게 읽어주셔도 되겠죠. 네, 그래서 이번 오후에, 오늘 오후에 나는 그를 보아야 할지도 몰라. 딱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걸 보니까 이것은 그쵸, 미래의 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래의 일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might를 쓸 수도 있다. 여기서 might는 그치, 과거로 해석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아시겠죠? 그래서 밑에 거 한번 읽어보면 might는 may보다 좀 더 약한 추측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이죠. 과거형이라고 얘기를 해서 과거 시점을 나타내는 것은 또한 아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I might see him. 나는 아마도 그를 볼지도 몰라. 언제요? 그쵸? 이번 오후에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죠? 또는 오늘 오후에. 물론 여기에서 this afternoon은 수식어 처리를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고 다음 거 한번 넘어가 보면 자, 이번 18번부터는 다소 그 may의 생소한 용법들이니까 여러분들 잘 좀 정리를 해달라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바로 한번 읽어보면은 May you live long, healthy and happy life 정도가 되는데 자, 여기에서 이 may는 그쵸, 기원문의 may다. 바로 튀어나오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조동사 may를 앞에 쓰는 경우는 일단 의문문이잖아요. 이해되시죠? 앞서서 May I have a word with you? 이것도 있었지 않습니까? 우선 may가 나왔다면 이게 의문문이 아닌가 의심을 좀 해보셔야 된다고. 그런데 뒤따라서 물음표, 그러니까 question mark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마침표로 끝나고 있죠. 이랬을 때는 얘는 그치, 기원문이구나 해주셔야 된다고. 우리가 기원문의 어순을 곰곰이 한번 살펴보면 그쵸, 어떻게 됩니까? may, 주어, 동사 원형의 어순을 쓴다. 이때의 may, 즉 기원문은 하기를, 하기를 바랍니다. 이 정도로 읽는 거 아니겠냐고. 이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는 그쵸, 우리가 grammar basic 할 때 다루었죠. 바로 그 기원문이 지금 18번에는 소개가 되어 있죠. 자, 해석은요. 당신이 live, 살기를 정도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여기에서 live는 편의상 타동사거든요. 그에 뒤따라서 목적어는 long부터 happy life까지가 됩니다. 되셨죠? 그래서 길고 건강하며 행복한 삶을 살기를 이 정도로 해석을 좀 해주시면 되겠고, 원칙적으로 우리가 문법 용어상은 이 life를 뭐 동족 목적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필요 없습니다. 해석만 좀 잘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당신이 길고 오랜 기간 동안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정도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되셨죠? 자, 그에 따라서 19번도 마찬가지의 기원문이죠. May God bless every one of you 정도가 되는데 may 역시나 하기를, 누가? 신이 축복하기를 정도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신이 축복하기를. 근데 누구를요? 자, 여기에서 every one of 목적어란 표현 제가 밑에다 좀 적어드렸는데 꼼꼼히 한번 해석 정리를 해주십사 부탁을 좀 드릴게요. 뭡니까? 명사들 하나하나 정도로 좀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 명 한 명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죠. 되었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한 명 한 명 신이 축복하기를 바랍니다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다고. 괜찮죠? 자, 다음에 20번 한번 넘어가 보면, 그치. 우리가 이 so that이라는 접속사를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면은 이 so that은 우리가 목적을 알리는 부사절 접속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튼 기억해야 할 것은 이 so that이라는 접속사와 함께 might가 흔히 자주 쓰인다라는 사실입니다. 아시겠죠? 그대로 한번 읽어보면 he died. 그는 뭐 했다? 죽었다가 되겠죠. 그래서 주어가 동사 할 수 있도록 정도의 뜻입니다. 다시요. so that의 뜻은 여기도 지금 적어놔줬지만은 주어 이가 동사 할 수 있도록 주어는 동사하다 이렇게 읽어주신다고. 다시요. 포인트는 얘가 접속사니까 뒤따라서는 주어, 동사가 또 하나 딱딱 튀어나와야겠죠. 이렇게 했을 때 우리는 해석을 주어가 동사 할 수 있도록 주어는 동사했다 이 정도로 해석을 한다고요. 되셨죠? 자, 여기에서 others는 우리가 타인들 정도로 해석을 합니다. 타인들. 그래서 타인들이 아마도 살 수 있도록 그는 죽었다. 이거 무슨 말이냐면은 그가 죽고 타인들을 살렸다 정도의 뜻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다시 한 번 더 해서 그는 죽었는데 그래서 타인들 또는 나머지 여타의 사람들이 might live, 살아남을 수 있었다가 되겠죠. 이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고 다시 한 번 더 so that과 같은 접속사는 흔히 might나 may와 같은 조동사와 함께 쓴다는 사실 기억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21번이 나왔는데 여기 있는 이 so that의 대용으로 우리는 in order that을 쓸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을 해주셔야겠죠. 한번 읽어보면 He is working hard in order that he may support his family 정도가 되겠죠. He is working hard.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읽어보면 그는 뭐 하고 있냐면 be ing 진행형이죠. 그래서 해석은 일하고 있다 정도로 읽어주시고 열심히 일하고 있죠. 여기에서 work는 자동사입니다. 그리고 hard는 수식어. 자, 그런 다음에 in order that은 앞서 있는 so that과 마찬가지로 파악을 좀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주어가 동사할 수 있도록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의 접속사 취급을 해주시고 그래서 그가 뭐 할 수 있도록, 그쵸? 그의 가족들을 부양할 수 있도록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죠. 다시 한 번 더. He is working hard. 그는 열심히 일하고 있어. 그래서 뭐 할 수 있도록이냐면 그치. 그가 그의 가족들을 지지하고 부양할 수 있도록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한번 읽어보면 목적을 나타내는 접속사 so that 또는요, 그치, in order that과 함께 may나 might를 쓰기도 한다. 챙겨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요. 넘어가면은 그치, however 이 표현이 참 중요한데요.
나중에 우리가 복합관계 대명사 뭐 이런 얘기할 때 이 however가 등장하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편의상은 however와 함께도 may를 쓸 수 있다. 이 정도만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밑에 꼼꼼히 한번 적어드렸는데 이거는 딱 멈추시고 필기를 꼼꼼하게 옆에다가 해주십시오. 무슨 소린가 하니까 이 however가 나왔을 때 해석을 어떻게 하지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하지만 이런 해석이 먼저 나오거든요. 근데 그것은 however 자체가 단독으로 쓰였을 때, 그러니까 however 혼자서만 쓰였을 때는 얘가 하지만이 맞아. 그런데 혼자, 그러니까 홀로 쓰이는 것이 아니라 뭐 부사나 주어 동사 이렇게 여러 가지 어구들을 들고 나왔을 때, 이끌고 나왔을 때 있지 않습니까? 그때 however는 얼마나 뭐 뭐 하든 상관없이 뭐 이 정도의 해석이라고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대로 한번 읽어보면은 일단 however는 제가 편의상 얼마나라고 읽는다 말씀드렸죠. 자, 그런 다음에 hard가 나왔으니까 열심히라고 읽을게요. 그 다음에 뒤따라서 주어 동사가 나올 수 있는데 편의상은 이 however 플러스 부사, however 플러스 부사를 하나의 접속사 취급을 해주시는 게 괜찮다 이것이죠. 그렇게 취급하고 보니까는 뒤따라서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오는 거 괜찮죠? 그래서 당신이 얼마나 열심히 시도하든 노력하든 상관없이 이렇게 읽어주신다고요. 아시겠습니까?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however부터 try까지는 우린 부사절 취급을 한다. 무슨 말이냐면 이 부사절을 제외하고 나서 뒤따라서 독립적으로 주어와 동사, 즉 주절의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된다 이 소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you cannot finish가 지금 여기에서 주절의 주어 동사다 이렇게 표시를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당신이 얼마나 열심히 시도하고 노력하든 상관없이, 이해되셨죠? 상관없이 그것과는 별개로 you cannot finish, 너는 그치 끝낼 수가 없을 거야. 무엇을요? The work, 그 작업을, 그 업무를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죠. 이 22번 문장에서 저희가 학습해야 될 것은 그쵸, 복합 관계사절과 함께 흔히 may를 쓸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얼마나 네가 노력을 열심히 하든 상관없이 당신은 또는 너는 그 업무를 끝낼 수는 없을 거야 정도의 의미입니다. 살짝 부정적이죠. 자, 다음에 23번입니다. 자, 이것은 그치, may와 함께 쓰는 여러 표현들을 우리는 좀 주의해 볼 필요가 있다라면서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지금 되게 만만해 보이거든요. 근데 잘 기억이 안 나는 순간 해석이 꼬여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may as well은 여러분 흔히 좀 잘 외우더라고요. may as well은 뜻이 뭡니까? 뭐뭐 하는 편이 더 좋겠다, 낫겠다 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may well 뜻을 잘 모르더라고요. 얘 뜻은 뭐냐면 하는 것도 당연하다 정도로 읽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여기 있는 이 may well 자체를 하나의 조동사 취급을 해주시면 뒤따라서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것이 괜찮죠. 그래서 한번 읽어보면 parent, 누구는 부모들은 당연한데 love, 사랑하는 것도 당연하죠. 근데 누구를요? Their children, 그들의 아이들을 사랑하는 것도 당연하다. 이렇게 뭐뭐 하는 것도 당연하다라고 읽어주셔야 돼요.
그에 반해서 여기 may와 well 사이에 as가 포함되는 경우는 그치, 하는 편이 더 좋겠다, 더 낫겠다라고 읽어주신다고. 한번 읽어보면 one may as well know nothing as know things by halves 정도가 되는데 one, 그쵸. 여기서 이 one은 하나라고 읽지 마시고 한 사람은 이 정도로 읽거나 또는요, 사람이라면 이렇게 읽어주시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은 또는 사람이라면 하는 편이 더 좋겠는데 know, 아는 편이 더 좋겠죠. 그런데 무엇을요? Nothing. 그쵸? 여기서 지금 nothing이 붙어 있다면 부정해석 해주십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편이 더 낫겠다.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편이 낫겠다. 이런 식으로 부정해석을 해주시고 위에 있는 23번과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may as well 또한 하나의 조동사 취급, 그래서 뒤따라서 본동사, 동사 원형 이렇게 분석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한 사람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편이 더 좋겠어 가 되겠죠. 자, 다음에 뒤따라서 여기에 as가 또 나왔죠. 이 as는 제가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뭐뭐 하기보다는, 즉 여기 이 전체 as 이하부터를 우리는 B라고 취급을 한다면 B 하기보다는 그치, A 하는 편이 낫겠어. 이런 식의 논리 구조, 언어 구조로 읽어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충분히 이 B 이하가 살아있을 수도 있다 라는 것 또한 의식을 해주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최종적인 해석은 B 하기보다는 A 하는 편이 더 좋겠다 이렇게 읽어주신다고. 이해되시죠? 그대로 한번 읽어보면 know, 알기보다는, 알기보다는 얘는 하나의 또 타동사고 그에 해당하는 목적어 things가 되겠죠. things는 여러 가지 것들이라고 해석할게요. 또는 것들, 사항들. 어떤 식으로 해석하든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을 알기보다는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에서는 by halves는 그쵸, 절반 가까이 또는 절반 정도라고 의역을 좀 해주시면 됩니다. 원래 이 half라는 게 우리가 절반이란 뜻이니까 절반 정도 어떤 것을 알기보다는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죠. 자, 최종 해석입니다. 한 사람은 아는 편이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편이 더 낫겠다. 뭐뭐 하기보다는, 즉 절반 정도 여러 가지 것들, 몇 가지들을 알기보다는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죠. 아시겠습니까? 자, 여기에서 선생님 여기 know 써도 됩니까? Know 써도 되죠. 왜 그러냐면 이렇게 병렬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앞서서 우리가 동사 원형을 썼으니까 뒤따라서 동사 원형을 쓰는 것이 맞다. 이게 일종의 원칙인데 우리가 한 번쯤은 이 know 말고요, knowing 써도 괜찮다라는 여러 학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knowing을 쓰셔도 돼요. 뭐뭐 하기보다는 이라는 의미로 여기에 knowing을 쓰셔도 여기 자리에는, 여기는 동사 원형 쓰는 게 맞는데 여기 자리에 ing를 쓰셔도 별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다시 한 번 더. 한 사람은 절반 정도 어떤 것을 아는 것보다는 그치, 아예 아무것도 모르는 편, 아무것도 모르는 편이 좀 더 낫겠다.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죠. 자, 밑에 한번 읽어보면 May well은 may well 동사원형은 동사원형 하는 것도 당연하다. 이 정도로 해석을 한다. 챙겨가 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보면은 저희가 다 봤고 밑에 있는 문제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oint checkup 27이죠. 자, 여기에서 문맥상 이 get을 쓰긴 할 건데 may well을 쓸 거냐 may as well을 쓸 거냐 한번 골라보라 이거지 않습니까? 한번 읽도록 해볼게요. Since, 뭐뭐 때문에 정도의 뜻이죠. 여기서 이 since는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뭐뭐 때문에 뜻인데 당신이 누구에게? 탐에게 거짓말했기 때문에 되셨죠? 탐에게 거짓말을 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분석을 할 수 있겠고 he, 누구는? 그는 자, 여기에서 화가 난 게 당연하죠. 무슨 말이냐면 원인이 있잖아요. 즉 화나게 된 원인이 필요하니까 지금 여기 원인이 나왔죠. 거짓말 했으니까 야, 그가 즉 탐이 화난 것도 당연하네 라는 의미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쵸. May well get angry 뭐 이 정도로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가 화나는 것도 당연해. 아시겠죠? 자, 다음 밑에 겁니다. 자, B번. If you are not in hurry, you blank a bus as a taxi 정도가 되겠죠. 자, 여기에서 문맥상은 일단 당신이 별로 바쁘지가 않다면 이 정도로 읽으시면 되겠는데 좀 더 자세히 보면 if 접속사죠. 그러니까 뭐뭐 한다면 당신이 아 있다면이 되는데 자, 여기서는 비동사고요. 근데 not 없다면이 되겠죠. 근데 in 전치사의 그 목적어 여기서 hurry라는 것은 서두름 정도로 읽습니다. 그래서 서두름 속에 없다면 네가 서두름 속에 없다라는 것은 의역하면 네가 급하지가 않다면 아시겠죠? 당신이 급하지가 않다면 전체가 부사절 덩어리고 you 당신은 뭐뭐 하는 편이 낫겠다 이지 않습니까? 뒤따라서 지금 as라는 단서 즉 힌트가 좀 보이니까 may as well로 맞춰주는 것이 맞겠죠. 됐죠? 보통은 우리가 택시가 좀 빠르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 take까지 같이 넣는 게 맞겠죠? 여튼 여기에서 택시 타기보다는 버스 타는 편이 더 좋겠다. 이 정도의 의미가 돼야 되니까 may as well take 정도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초행에서 다시 한번 해보면 네가 그렇게 급하지가 않다면 너는 택시보다는 버스를 타는 편이 더 좋겠다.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에 C번입니다. Jason majored in French 정도 되는데 예, 여기서 제이슨이라는 사람이 있죠. 이 제이슨이라는 사람은 여기서 major in이라는 것은 목적어를 전공으로 하다 정도의 뜻입니다. 여기서 major in이라는 것은 전공하다 뜻인데 누구요? 제이슨은 그치, 프랑스어를 전공으로 했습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럼 우리가 흔히 어떤 추론이 가능하냐면 쟤는 컴공 전공이니까 컴퓨터 엄청 잘 만지겠네 뭐 이런 식이라는 거지 않습니까? 그게 되게 당연한 거잖아. 그래서 역시나 여기서 문맥상 may well이 맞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그는 당연한데 프랑스어를 유창하게 하는 것도 당연하지. 이해되시죠? 뭐 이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다는 것입니다. 됐죠? 다시 한 번 더. 제이슨은 프랑스어를 전공을 했어. 그도 그럴 것이. 그러니까 그는 프랑스어를 유창하게 말하는 것도 당연하지. 여기 speak까지 같이 원형으로 맞추어서 적어주시면 되겠죠. 됐죠? 자, 여기까지 하면 다 했는데요. 명언 하나 한번 보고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때때로, 그쵸? 얘는 부사 수식어죠. 우리는 아마도 배울지도 모른다. 근데 무엇을 배울지도 모르냐면은 좀 더 많은 것을 배울지도 모르죠. 자, 여기에서는 얘를 수식어 처리하셔도 되고 또는요, 저처럼 목적어 처리하셔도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그대로 한번 다시 읽어보면은 때때로 우리는, 그쵸, 좀 더 많은 것들을 배울지도 모르는데 바로 어떤 사람의 실수로부터, 전치사의 그 목적어죠. 어떤 사람의 실수로부터 우리는 좀 더 많은 것들을 배울지도 몰라. Than 뭐뭐보다 정도로 읽어주시면서 from 무엇보다, 그쵸, 그의 미덕이나 장점이죠. virtue라는 것은 장점 정도의 뜻인데 그의 장점으로부터 보다는 어떤 사람의 실수로부터 우리는 좀 더 많은 것들을 배울지 몰라. 흔히 말하면 어떤 사람의 실수를 통해서 우리는 많은 어떤 교훈들을 깨닫는다 또는 반면교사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얘기는 누가 했냐면 이제 헨리 워즈워드 롱펠로우라는 사람은 미국 시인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수고했습니다.